자, 안녕하세요, 박상봉입니다. 오늘은 GTS 25FL 이스즈 엔진이죠. 지금 증상은 시동이 정상적으로 다 걸리고 운행이 정상적으로 되는데 에러 코드가 뜨고 출력이 제한이 걸린다는 증상을 얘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일단 와서 점검을 하는데, 일단 지금 보시면은 기존에 점검을 하셔가지고 이제 뭐 EGR 관련 에러가 떴기 때문에 EGR 밸브를 신품 교환하셨고, 그 다음에 고압 펌프 쪽으로 보시면 고압 펌프 쪽에 저기 SCV 밸브도 교환을 하셨고, 뭐 기타 디스플레이도 교환하셨고, 기타 뭐 여러 가지를 점검하셨는데 아직 조치가 안 돼, 해결이 안 돼서 일단 제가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동 걸어서 진단기 연결해서 에러가 뭐 뜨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바로 에러가 뜨진 않죠. 한 30초 있어야지 에러가 뜹니다. 일단 진단기 연결해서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에러가 떴죠. 자, 비상 깜빡이 뜨면 에러가 나옵니다. 자, 1001-13. 자, 여기 보시면 진단기에도 이와 같이 EGR 밸브 1번 close position performance가 이상하다. 지금 현재로 에러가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에러 코드를 지워도 계속 에러가 뜨고 있죠. 그래서 일단은 에러 코드를 치우고 EGR 밸브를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증상은 지금 1001번, 1001번, 1001번 에러가 뜨고 지금 EGR이 작동이 안 되니까 ECU에서 지금 에러를 띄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EGR이 작동이 안 된다는 얘기죠. 정상적으로 가속하고 이러면 아이들 상태나 가속하실 때나 열리고 닫히고 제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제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EGR 밸브를 신품으로 교환했기 때문에 EGR 이상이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ECU도 지금 신품으로 지금 교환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EGR 부품하고 ECU는 이상이 없다 보고 지금 배선 문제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배선을 한번 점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회로들을 보시게 되면 여기 EGR 모터에서 나오는 세 가닥하고 여기 포지션 센서에서 나오는 세 가닥, 여기 해서 여기 네 가닥, 그리고 여기 다섯 가닥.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포지션 센서에서 다섯 가닥, 지금 EGR 그 작동 모터에서 세 가닥 해서 여덟 가닥이 나오죠. 여덟 가닥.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EGR 밸브를 이렇게 잭을, 자, 잭을 보시게 되면 이제 여덟 가닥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위에 네 개, 아래 네 개. 그리고 이쪽 아래 보시면 여기 이쪽에 배선 뭉치가 있습니다. 배선 뭉치. 이 배선 뭉치가 지금 엔진 하네스하고 엔진에서 나와가지고 엔진 하네스하고 카울 하네스하고 이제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연결되는 부분에 이제 요거 여덟 가닥이죠. 이거. 요게 지금 위에 네 가닥, 아래 네 가닥, 여덟 가닥. 요게 EGR에서 ECU로 지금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빼가지고 배선 한번 점검해 볼게요. 자, 그리고 이쪽을 빼서, 자, 지금 이쪽하고 이쪽하고 지금 통전이 되는지, 지금 선이 이렇게 내려와서 저 밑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선이 지금 육안으로 확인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배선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통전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테스트기를 이용해서, 자, 부즘에다가 놓으시고, 자, 부즘에 놓으시고, 한쪽은 이쪽에 연결을 할 거고요. 한쪽은 이제 이쪽에 한번 찍어 볼 겁니다. 어디서 통전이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소리 들리죠? 자, 저항 나오죠? 자, 이렇게 여기서 통전이 됩니다. 그럼 이쪽 선은 이상이 없다는 얘기죠. 자, 다음 그 옆에 거. 자, 그 옆에 것도 나오죠? 자, 이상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그 옆에 거. 자, 나오죠? 자, 이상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그 옆에 거 나오죠? 이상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그 밑에 거 나오죠? 자, 이상 없죠? 그 옆에 거 나오죠? 이상 없습니다. 그럼 그 옆에 거 안 나오죠? 자, 요거 여기 지금 여기 안 나오는 겁니다. 요거 원래 여기 나와야 되는데 여기 안 나오는 거예요. 다음 옆에 거 나오죠? 지금 요게 안 좋은 겁니다. 요게 지금 흰색에 파란 선, 흰색에 파란 선, 두 번째 거 있죠? 요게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이게 지금 여기에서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있죠? 흰색의 파란 선을 일단 한번 점검해 볼게요. 요 밑에서 두 번째 거, 여기도 보면 흰색의 파란 선이죠? 흰색의 파란 선, 요거 여기 지금 통전이 안 돼요. 그러면 어디에 문제가 있나 보시면은 일단 요 선을 한번 뜯어서 점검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선이 끊어진 부분을 정확하게 지금 찾기 힘들죠. 너무 밑으로 들어가 있고 지금 엔진 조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엔진 하네스를 뜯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 임시로 죽은 선을 양쪽으로 연결했어요. 죽은 선을 양쪽으로 연결해서 지금 정상적으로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선을 연결했기 때문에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 흰색의 파란 선, 흰색의 파란 선에다가 찍고, 그 다음에 이쪽도 흰색의 파란 선 찍고, 이렇게 해서 자, 찍히죠? 손을 뺐을 때는 안 찍혔었는데 지금 찍히죠? 일단 에러 뜨는지 안 뜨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 시동만 걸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자, 진단기가 되기 전에 일단은 에러 코드를 치고, 자, EGR 밸브가 지금 아까는 1번만 들어왔었는데 지금 2번도 3번도 지금 들어오죠. 반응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보이나? 안 보이나? 자, 지금 에러 코드는 지금 아직 없죠? 자, EGR이 정상적으로 한번 볼게요. 해당은 자, EGR은 지금 냉각수 온도가 좀 올라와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반응하죠. EGR이 on off가 되죠. 자, EGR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EGR을 강제 테스트로 한번 해볼게요. 자, 반응하죠. 아까는 이거를 올려도 지금 강제로 밸브를 지금 EGR 밸브를 지금 여는 거예요. 강제로 지금 10%에서 20%, 20%, 30%, 40%, 50% 지금 이렇게 계속 강제로 작동을 시키면 지금 실질적으로 열리죠. 50% 정확하게 올리는 것과 동일하게 지금 정확하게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밸브가 이제 포지션이 on off가 되고 투치제를 하는 거죠.
자, 60, 70, 80, 90, 100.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리면 내려가죠. 실질적으로 EGR 밸브를 지금 떼가지고 이렇게 작동을 하면 EGR 밸브가 작동되는 게 보입니다. 지금 엔진에 붙어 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떼서 이걸 강제로 올리거나 내리면 밸브가 움직이는 게 육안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상이 없는 걸로. 자, 엔진 하네스와 카울 하네스와 연결되는 부위, 여기 하얀색의 파란 줄, 요 선이 지금 여기와 여기까지 지금 통전이 안 되기 때문에 선이 어디 중간에서 아마 끊어진 밑에 쪽으로 해서 끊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단 임의적으로 이렇게 선을 이쪽에서 이쪽 끝으로 강제로 따졌어요. 그리고 지금 작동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정상적으로 테스트기에도 반응을 하고 에러 코드도 없어졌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일단은 GTS 이스즈엔진 모델 증상은 EGR 포지션 센서 에러. 그래서 지금 EGR 밸브 교환하셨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교환하셨고, 그래도 동일하게 에러가 떠가지고 제가 하네스를 보고 점검을 해가지고 EGR에서 카울 하네스 가는 배선에 중간에 어디에 끊어졌다는 거, 그 다음에 지금 실질적으로 배선을 끄집어내서 그 끊어진 부분을 찾으면 좋은데 지금 너무 찾기 힘들어서 현장에서 그냥 강제로 임의적으로 선을 땄다는 거, 그리고 정상적으로 작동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제 그 회로들을 보고 요거를 선을 좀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쉽게 그냥 교환만 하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 일단 선을 찾아서 점검을 하고 이상이 없을 때 그때 교환을 하셔야 되는데 너무 먼저 지금 돈을 너무 많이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일단 회로들을 좀 보는 방법을 연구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